코다리가 뭐냐면 코에 걸어서 말렸다고 코다리. 암행어사 마패예요 이거. 명태하고 무는 아주 기가 막힌 궁합이죠. 진짜 겨울 반찬이죠. 자, 오늘 아주 이제 겨울이 돼가는지 해가 짧아서 사실은 아침 먹고 돌아왔으면 저녁이 어둑어둑해지잖아요. 지난번에 저 춘천시장에 다녀왔죠. 그때 제가 코다리 사왔어요. 코다리가 뭐냐면 코에 걸어서 말렸다고 코다리. 반건조 명태인 셈이에요. 그래서 이 코다리를 사왔는데 저희 식구는요, 2마리나 3마리를 하니까 한 두 끼 정도 먹겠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한꺼번에 다 해서 밑반찬으로 쓰시는 것도 좋고 아니면 저처럼 코테코테 졸여서 쓰시는 것도 좋은데, 지난번에 제가 알려드린 그 만능 간장 있죠. 이렇게 해서 하는 건데, 저는 거기다가 생선을 할 때 매실청을 좀 넣기도 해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거 하나만 차고 다니면 암행어사 마패예요. 이거 음식에 자원급제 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이걸 가지고 오늘 만들 거예요. 약간 개성의 무찜이라는 거하고 제가 섞어서 만들어 봤는데 제가 만든 것 중에서 이게 제일 맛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자, 보세요. 무를, 요즘 무 맛있잖아요. 한 요렇게 1cm, 3cm 이런 두께로 썰었는데 무 데치실 때 청주를 한 숟가락 넣으면 무 맛이 훨씬 달아져요. 무도 윗부분은 달아요. 무생채 같은 거 할 때 하시고 밑둥은 조금 짐지무리하니까 국 끓이시거나 이렇게 저처럼 같이 곁들이는 부재료를 쓸 때 쓰시면 시원한 국물이 나는데, 저는 지금 한 5분쯤 삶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엔 센 불에서 한 1분 삶고요. 중간불보다 강불 그 사이에서 한 5분 정도 삶는데 요 정도 약간 투명해질 때, 너무 많이 삶으면 깨져요. 요렇게 가면 되는데 이 조림 음식은 이 소스하고 올리고당이나 물엿이나 꿀보단 근데 액상 올리고당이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잘랐어요. 그냥 먹기 좋게 자르고요. 요 명태 머리는, 요 대가리는 그냥 잘 말렸다가 저는 요거 육수 낼 때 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넣지 마시고 요거 버리지 마세요. 요거 코다리예요. 저는 오늘 세 마리 할 거예요. 그 무 삶는 물이 보통은 조금 매콤해서 이거 잘 안 쓰잖아요. 그런데 명태하고 무는 절대로 이혼 안 하는 아주 기가 막힌 궁합이죠. 그러니까 함께 꼭 이렇게 같이 넣으세요. 파를 요런 부분을 쓸 거예요. 흰 거 잘라내고 이파리 잘라내고 여기가 제일 달아요. 오늘 코다리가 크잖아요. 굵직굵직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놓으세요. 뭐 파 한 대, 두 대 할 거 없어요. 파는요, 마늘하고 똑같은 면역력을 키워주는 성분이 있어요. 옛날에 어른들 왜 겨울에 감기 올라오면 파뿌리하고 진피하고 넣고 그렇게 끓여 잡수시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럴 때는 흰 부분 쪽으로. 저는 그냥 요만큼 넣고 싶어요. 이렇게 넣을게요. 고추.
여기는 청양고추보다는 그냥 보통 고추 있잖아요. 맵지 않은 걸 넣는 게 좋더라고요. 행여 아이들이 먹을 수도 있으니까 너무 매운 걸로 하면, 그리고 명태 자체의 성격이 순한 성격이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막 매운 청양고추를 넣어서 소주 안주 하시지 않을 바에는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양파는 넣으셔도 좋지만 굳이 안 넣으셔도 양파, 아이 그래 오랜 양파는 조금 싸니까 넣자. 반 개 정도만 넣을게요. 양파를 또 그죠 굵직굵직. 모든 이런 재료의 손질은 주재료가 어떻게 생기냐에 따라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좀 굵게 이렇게 썰어줄게요. 그래서 양파는 그저 넣고 싶으면 넣고 말고 싶으면 말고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여기다가 마늘 이렇게 놓으세요. 이렇게 한 큰술 정도만. 그러니까 3마리 정도일 때 저는 한 큰술 넣었는데 마늘 양은 반 큰술 한 큰술 별 상관이 없어요. 마늘도 지역에 따라서 매운맛 단맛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마늘 같은 거 일부러도 먹을 텐데 조금 이렇게 익혀서 먹으면 알긴산이 더 많아지죠. 그러니까 겨울에는 마늘을 넉넉히 드시는 거 되게 건강한 방법이에요. 근데 이렇게 넣을 때 마늘을 너무 곱게 갈면 진이 생기고 매운맛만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굵직하게 툭툭툭 그런 식으로 넣어주면 좋죠. 자, 저는 이거를 이렇게 부어요. 이렇게 끓이면 끝이에요. 다른 거 더 이상 할 거 없고 하는 중간에 식용유 한 큰술 둘러줄 거예요. 여기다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올리고당 한 2큰술 둘러줄 거예요. 그렇게 하면 두고 드실 수 있는 밑반찬이죠. 끓일 때도요, 이런 조림 음식은 강불에서 한 10분 좀 하세요. 그런 다음에 뚜껑을 확 열고 바짝 졸이면 오래 먹을 수 있고 윤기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림 음식은 가장 강점이 왜 윤기가 안 나? 파는 거는 물엿을 조금 우리보다 더 많이 쓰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아이들한테 먹이고 싶지 않은 게 중에 하나가 물엿이거든요. 그리고 꿀을 넣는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꿀은 수분이 많아서 당도는 있지만 이렇게 조림 요리에는 윤기가 별로 나지 않아요. 끓일게요. 야, 요렇게. 지금부터 이제 뚜껑 열고 졸일 거예요. 이게요 이렇더라고요. 이 코다리 조림이 조금 연세 있으신 분들 이렇게 국물 자작하게 해서 국물도 이렇게 밥 축여서 드시면 입이 좀 마를 때 좋을 거고요. 아이들 어린이들에게는 국물 조금 살짝 더 졸여서 더 좀 까들하게 먹는 걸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요렇게 무 색깔도 이렇게 부서지지 않게 요 정도 삶아요. 진짜 겨울 반찬이죠.